그녀의 이름은 레클리스였습니다. 전쟁터 한복판, 포탄이 쏟아지던 그곳에 한 마리의 말이 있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전쟁 중 미 해병대는 탄약을 운반할 목적으로 한 마리의 말을 전선에 투입합니다. 그녀의 이름은 레클리스였습니다. 처음엔 단순한 운반 임무를 맡았지만 곧 그녀는 해병들과 함께 싸우는 전우로 불리게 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그녀가 투입된 곳은 베가스고지, 경기도 연천의 험준한 산악지대에 위치한 전쟁 막바지의 가장 치열한 격전지였습니다. 레클리스는 단 하루 동안 무려 쉰한 차례나 전장을 오가며 총 구천 파운드, 약 사 톤의 포탄을 혼자서 실어 나릅니다. 그녀는 포탄이 떨어지는 전장을 뚫고 달렸고 때로는 부상당한 병사들을 후방으로 실어 나르기도 했습니다. 전쟁이 끝난 뒤 레클리스는 미 해병대 하사로 임명되었고 두 개의 퍼플 하트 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. 그녀는 단순한 군마가 아니라 진심으로 싸운 병사이자 해병들의 영웅이었습니다.